솔모르네 지급재료 확인하겠습니다. 가자미, 치즈, cayenne pepper, 밀가루, 버터, 우유, 양파, 정향, 레몬, 월계수잎, 파슬리, 흰통후추, 소금입니다. 요구사항에는 피시 스톡과 베샤멜 소스를 만드시오. 생선은 poaching하시오. 수량은 같은 크기로 네 개 제출하시오. cayenne pepper를 뿌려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피시 스톡은 생선 뼈를 이용해서 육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베샤멜 소스는 화이트 루에다가 우유를 섞어 소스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생선을 poaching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생선살을 발라낸 후에 물을 자작하게 소량만 넣고요. 수증기로 끓이지 않으면서 약한 불로 끓이는 것을 poaching이라고 합니다. 수량은 네 개, 하나, 둘, 뒤쪽에 셋, 넷, 네 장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cayenne pepper가 요겁니다. 파프리카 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없으시다면 집에서는 고춧가루로 대신해서 활용해 보시고요. 유의사항에는 농도 유의하고요. 흐트러지지 않게 오장뜨기를 하라고 되어 있고 뼈는 지급된 생선으로 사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피시 스톡을 끓여야 베샤멜 소스도 만들 수가 있고요. 생선 poaching도 합니다. 그래서 생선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네, 가자미를 손질하겠습니다. 가자미는 꼬리에서 머리 쪽으로 이렇게 비늘을 긁어서 여기가 하얗게 나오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느 정도 해놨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하얗고요. 검은 비닐들이 나옵니다. 근데 하고 나면 주변에 많이 튀므로 개수대에서 하시든가 행주를 받쳐놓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뒷부분도 깨끗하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머리를 자르겠습니다. 이쪽이 내장이 있는 부분인데 내장 쪽은 살이 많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자르는 것보단 살짝 비스듬하게 자르, 잘라주셔도 됩니다. 슬근슬근 비벼서 잘라두었고요. 그리고 안에 내장을 깨끗하게 제거하겠습니다. 자, 지저분한 거 다 제거됐으므로 한번 세척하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세척해 두었습니다. 어, 가자미는 물기를 계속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생선 포 뜨고 손질할 때 물이 많으면은 스폰지처럼 물을 많이 나중에 흡수하고요. 그 다음에 구멍이 좀 커지면서 생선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수시로 수분 제거를 해주세요. 가장 먼저 오장뜨기를 합니다. 꼬리 쪽에 이렇게 한번 칼집을 넣었고요. 그리고 중간에 선이 있거든요. 이쪽에다가 칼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쭉 긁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지느러미 쪽에 보면은 이렇게 주름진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칼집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칼이 잘 들어야 한 번에 쑥 들어갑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많이 비비셔야 할 겁니다. 생선 손질할 때는 반드시 칼을 갈아서 사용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칼집이 잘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가운데 부분부터 떠서 이렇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긁어주시면서 뼈소리, 드르륵 드르륵 소리 들으시면서 포를 떠주세요. 자, 이렇게 했더니 칼집 난 쪽으로 싹 떨어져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가운데 부분부터, 이번에는 꼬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칼을 좀 눕혀서 힘을 빼고요. 위에서 아래로 긁어줍니다. 자, 여기는 그냥 내장 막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장 떠났고 반대쪽 똑같습니다. 가운데 일자로 칼집 넣어주시고 뼈 쪽에 한번 칼집 넣고요. 그리고 주름지는 곳에다가 칼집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부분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앞날을 거의 이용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긁어주면서 살을 살짝 들고요. 어떻게 뜨고 있나, 네, 뼈를 뼈에서 잘 분리하고 있나 이렇게 확인해가면서 떠주세요. 장가시 안 들어가도록 떠놨습니다. 반대쪽도 뜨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긁겠습니다. 이쪽은 내장이 있던 자리라 먼저 발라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뼈까지 다섯 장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껍질 제거해 보겠습니다. 내장 쪽에 지저분한 부분이 있다면 점여서 없애주시고요. 장가시 잔뼈 남았다면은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껍질 제거하겠습니다. 껍질 제거하실 때는 껍질이 바닥에 닿게 해주시고요. 꼬리 쪽을 잡고 떠주시면 됩니다. 살짝 비스듬하게 이렇게 껍질 잡게 만들어 주시고요. 칼을 좀 뉘어서 슬근슬근 비벼줍니다. 손도 이렇게 비벼주시고 칼도 비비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껍질을 제거해 주세요. 자, 모두 껍질 제거하였습니다. 자, 생선살은 모두 발라두었는데요. 여기 있는 살은 소금으로 밑간을 합니다. 면보나 키친타월을 먼저 깔아주시고요. 약간의 소금 뿌리겠습니다. 위아래 뿌려서 자, 이렇게 예, 간을 좀 해놓으시고, 그리고 뼈는 버리지 않고 솔 모르네에서는 육수를 끓여야 합니다. 피시 스톡을 끓여야 하죠. 꼬리 지느러미 쪽, 양쪽 지느러미 쪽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잘라서 사이 고인 핏물을 좀 제거합니다. 또는 사용하기 전까지는 찬물에 담가서 핏물을 제거하시고 스톡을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스톡 끓일 준비하겠습니다. 양파를 먼저 채 썰겠습니다. 이 양파는 스톡에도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poaching 할 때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양파 채 썰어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러면 먼저 스톡이요. 자, 여기 있는 물기는 좀 없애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버터에 볶을 거기 때, 볶을 거기 때문에 수분이 많은 상태라면 다 냄비 바닥에 들러붙게 됩니다. 물기 없애고 사용해 주세요. 자, 물 끓이겠습니다. 약간의 버터 넣어주시고 여기에 약간의 양파와 핏물 뺀 뼈를 넣어서 살짝 볶겠습니다. 색이 나지 않게 볶아주세요. 약한 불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물은 두 컵에서 세 컵 정도 넣어줍니다. 필요한 양이 약 두 컵 조금 안 됩니다. 그러므로 좀 여유 있게 넣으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이때 들어가는 야채들이 좀 많습니다. 월계수잎, 파슬리는 줄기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정향, 월계수잎에 꽂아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흰색 통후추 넣어줍니다. 그 다음 레몬은 즙을 짜서 넣겠습니다. 뚜껑은 열고 스톡을 끓여주셔야 합니다. 그동안에 안 썰은 치즈 썰겠습니다. 자, 치즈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다 꺼내서 써시면은 나중에 들러붙거나 마름으로 지금처럼 그냥 꾹꾹 눌러서 썰어주시고 사용하실 때 비닐을 벗겨주시면은 좀 더 편리합니다. 자, 치즈까지 모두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가자미를 돌돌 말겠습니다. 완성 작품에서는 요쪽이 깨끗한 면, 뼈 쪽에 붙어있는 살이 보여야 합니다. 껍질보다는요. 그래서 마르실 때는 껍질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쑤시개로 꽂겠습니다. 이쑤시개는 시험장에서 지급이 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한 네 개 정도는 챙겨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꼬리 쪽부터 말아줍니다. 그렇게 해야 완성 작품도 작은 것이 보이지 않으므로 더 가지런해 보이고 일정하게 보입니다. 꼬리 쪽부터 껍질 쪽이 속으로 들어가게 해서 말아줍니다. 크기는 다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피시 스톡이 끓기 시작합니다. 끓으면 거품 제거를 좀 해주시고 불을 줄여주셔야 국물이 맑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자, 스톡을 이제 충분히 끓였습니다. 그러면은 면보에 깨끗하게 걸러서 준비합니다. 이렇게 해야 더 맑은 스톡이 나옵니다. 자, 이게 된다면 바로 poaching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poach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기 없게 해주시고요. 불은 약하게 하겠습니다. 버터 약간만 두르겠습니다. 버터 약간만 둘러주시고요. 양파를 볶아줍니다. 살짝만, 네, 코팅하는 정도만 볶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파 그냥 기름 코팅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파 있는 부분 위쪽에다가 생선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스톡은 냄비 바닥에만 살짝 잠길 정도로 넣어줍니다. 약 사분의 삼 컵, 한 컵 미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끓이지 마시고요. 중간 불이나 약한 불로 익혀줍니다. 중간중간 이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생선을 익혀주셔야 생선살이 잘 익습니다. 지나치게 오래 익히시면 생선살이 부서집니다. 안 익어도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poaching 하겠습니다. 생선은 이렇게 뚜껑 닫으면서 익혀주시고요. 중간에 한번 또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생선을, 생선을 모두 익혀주세요. 밑에 양파가 깔려있기 때문에 생선살은 부스러지지 않고 잡냄새도 제거가 되겠습니다. 안에 속살을 좀 보시고요. 하얗게 잘 익었다면 꺼내줍니다. 그리고 물기를 없애기 위해서 면보나 키친타올을 좀 깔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베샤멜 소스, 모르네 소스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터는 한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버터가 녹은 후에 같은 양의 밀가루를 넣어서 화이트 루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화이트 루를 만드실 때는 색이 변하면 안 되므로 버터를 특히 타지 않게 녹여주세요. 그리고 밀가루를 넣은 후에도 많이 볶으시면 안 됩니다.
자, 버터가 다 녹은 후에 밀가루 버터와 같은 양 넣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볶지 마시고요. 한 덩어리만 되었다면 이제 스톡을 넣겠습니다. 스톡은 지나치게 많이 한 번에 넣으시면 멍울이 생겨서 잘 안 풀리게 됩니다. 지금처럼 한 수저씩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덩어리진 게 조금 풀리면 또 한 수저 넣고요. 또 한 수저 넣고 해주세요. 불은 약한 불로 합니다. 자, 이렇게 스톡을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약간 물 상태가 되면 그때 우유 넣어주시면 됩니다. 대략 스톡은 한 컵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조금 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걸쭉해진 물 상태가 되었다면 이제 우유를 넣겠습니다. 시험장에서 우유는 이백 밀리리터 정도 나오는데 너무 많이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색깔이 하얗게 나오지 않습니다. 정량까지는 아니어도 반 이상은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걸쭉하기 때문에 우유도 소량씩 첨가하겠습니다. 잘 저어주시면서 자, 우유를 모두 넣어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소스가 걸쭉해짐으로 치즈를 넣겠습니다. 치즈는 노란 치즈일 때 많이 나-, 넣으시면 색깔이 노랗게 나옵니다. 그래서 치즈는 다 넣지 않고 소량만 넣겠습니다. 자, 치즈를 모두 녹인 후에 소금으로만 간을 하겠습니다. 지급재료 확인하시고요. 예, 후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걸쭉한 모르네 소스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 생선살은 식은 후에 이쑤시개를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뜨거울 때 이쑤시개를 뺀다면 부서질 수 있으므로 식은 후에 썰어줍니다. 아니, 식은 후에 이쑤시개를 빼줍니다. 자, 이제 솔모르네 담아보겠습니다. 자, 생선은 이쑤시개를 빼서 수분을 제거한 후에 네 개를 담아두었고요. 소스를 조금씩 얹어서 골고루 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르네 소스 모두 뿌렸고요. 이제 위에 cayenne pepper를 뿌리겠습니다. 소량씩 넣어줍니다. 이쑤, 이쑤시개나 아니면 젓가락을 이용해서요. 아주 조금씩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솔모르네 완성되었습니다.